다음과 같은 순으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HJ중공업이라는 건설업과 조선업을 위주로 사업하고 있는 국내 최초의 중공업을 분석하여 보았습니다. 선정 이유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중공업 기업의 사회적 영향력을 분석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는 대한민국의 조선업에 큰 기회가 찾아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HJ중공업의 본격적인 사업 분석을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시장의 경우 함정과 특수선 및 방산 중심의 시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를 토대로 B2G 시장 거래 관계에서 향후 국가적 대형 프로젝트 진입이 가능하고 대규모 방산기업과 통합적 파트너십을 맺어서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조선사업 모델을 BMC 이론에 기반하여 분석해 보았는데요. 가치 전달 부분입니다. 고객 세그먼트의 경우 주 고객층은 대한민국 정부와 해외 기업 및 정부로 볼 수 있었습니다. 고객 가치 제안 및 채널의 경우 국내 유일하게 도심 속에 자리하고 있는 영도 조선소의 지리적 강점으로 고객에게 빠르게 가치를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고객 관계의 경우 신뢰를 형성하여 안정적인 고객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가치 생성 파트입니다. 수익과 비용 구조에서는 국외 MRO 장비 계약과 수주 계약으로 대부분의 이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조선소와 R&D 비용을 지출하고 있습니다. 핵심 자원의 경우 앞서 언급한 영도 조선소와 선박 설계 MRO 기술 인력을 다수 보유한 것으로 분석되었으며, 기업의 핵심 활동은 높은 완성도를 가진 함정을 제작하는 것이고, 함정을 납품하는 기관과 원하청 기술 협력사들이 주요 파트너로 분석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를 통해 기술성, 효율성, 지리적 접근성을 가지고 경쟁 우위를 지니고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또한 높은 비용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수익원을 확보할 수 있다고 보았으며, 친환경 선박 설계를 선점함으로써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HJ중공업의 강점인데요. 함정 생애주기 관리 기술과 독박에 특화된 조선소를 가지고 있는 것이 큰 강점입니다. 반면 대형 산성 역량 부족과 낮은 글로벌 수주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점을 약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통해 함정 건조 부분에서의 강점을 글로벌 수주 경쟁력의 방안으로 적극적으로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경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차별적인 전략이 수립되어야 한다고 보았는데요. 노후 군함을 개량하는 비즈니스를 전개하여 효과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고, 소형 특수 목적선을 수출하는 비즈니스를 전개하여 틈새 시장을 확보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건설시장 분석입니다. 공공 부문의 건설 사업에 집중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SWOT 분석을 통하여 건설사업 모델 및 경쟁사 대비 강단점을 분석해 보았는데요. 우선 중형급 건설사보다 앞선 브랜드 인지도를 보유하고 있는 해모로라는 자체 브랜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높은 기술력과 많은 데이터를 바탕으로 복합 포트폴리오를 개발하여 정부나 지자체와의 계약을 맺을 역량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강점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반면 대형 건설사에 비해서는 낮은 브랜드 인지력과 자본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 해외 건설 수주 능력이 절대적으로 미흡하다는 점을 약점으로 분석하였습니다. 친환경 및 스마트 건축물을 개발하여 독창적인 브랜드의 차별화를 이룩할 수 있다는 점을 기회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익성 악화와 부동산 경기 침체, 금리 인상과 같은 악영향을 위협으로 분석하였습니다. 이러한 분석을 통해 저희는 공공중심의 건설 시장에서 도시재생 및 친환경 건축으로 차별화된 시장 지위가 확보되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경쟁사에 대비하여 우위를 선점하기 위해서는 해모로를 친환경 및 에너지 효율 중심으로 rebranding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또한 대형 건설사들이 공공사업을 기피하는 경향이 띄기 때문에 이를 공공기관에도 확장하여 장기적인 ESG 경쟁력을 확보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재무적 분석입니다. 수익성과 성장성의 경우 2023년도 대비 2024년도 흑자 전환했다는 아주 긍정적인 사인을 보았습니다. 다만 이익의 안정성 확보가 필요하다고 분석하였습니다. 유동성의 경우 2023년도 대비 2024년도 단기 좀 하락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단기 유동성 부담이 존재한다고 보여집니다. 매출 성장률의 경우 1년 동안 감소하였지만 2024년도에 최대 실적으로 향후 성장 가능성을 보유하기 때문에 이는 긍정적인 측면으로 분석됩니다. 다음으로는 손익계산서를 경쟁사와 대비하여 분석해 보았는데 다소 낮은 수치를 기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낮은 수치를 기록한 이유를 이 네 가지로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경쟁사와의 차이점을 좁히기 위해서는 건설 부문에서는 안정적인 수입을 도모해야 한다고 보았고, 조선 부문에서는 고부가 가치 제품을 창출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수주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해외 마케팅을 강화하여 대형 경쟁사들처럼 해외 장기 파트너사를 확보해야 한다고 분석하였습니다.
유동성과 현금 흐름의 총 비교 분석입니다. 유동성의 경우 수익성이 높은 프로젝트를 확보하여 현금이 잘 도는 구조로 변화해야 한다고 분석하였습니다. 또한 적시 생산 시스템이나 협력사 간 계약 효율화 등으로 잉여 자본을 최소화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현금 흐름의 비교의 경우 매출액과 총 자산의 증가율은 마이너스이지만 영업이익은 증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마진의 수준은 유지하되 차별화된 시장을 타겟팅해야 한다는 결과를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비재무적 요소 분석입니다. 온실가스 배출량과 에너지 사용량이 현저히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폐기물 재활용률이 상당히 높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는 HJ중공업의 긍정적인 부분으로 분석되었습니다. 국내외 탄소세 규제가 본격화될 경우 에너지 사용량이 낮은 HJ중공업이 친환경 공급망을 중시하는 글로벌 기업들과 비즈니스 기회가 확대되었기 때문인데요. 매출 대비 에너지 효율성과 운영 비용 절감 측면에서도 상당히 높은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사회적 관점 비교입니다. 비정규직 고용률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는 종업원의 만족도 하락과 기업의 채용 브랜딩 측면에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직원 근속 연수의 경우 좀 다소 낮은 것으로 분석되는데요. 이 또한 숙련된 인적 자원의 유출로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저희는 보상 제도 및 조직 문화를 전략하고 수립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지배구조 분석입니다. 사외이사 비율이 상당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사외이사 비율이 높은 것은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사외이사 비중이 높은 것은 다양성과 지속성으로 확대함으로써 투명성, 독립성을 강화하고 있으며 상호 견제와 균형을 이루어서 경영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또한 최대주주 지분율이 높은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또한 긍정적인 시그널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HJ중공업의 미래 가치가 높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인데요. 다만 소수주주의 의견이 반영되기 힘들기 때문에 소수주주 권리 강화의 조항을 도입해야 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ESG 중 S와 G 전략을 재수립하여 내부 구성원의 만족도 향상을 우선시해야 하며 공공건설 부문에서는 지속적인 수요를 얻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또한 HJ중공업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영도 조선소를 이용하여 대기업과 다른 차별적인 세부 전략을 수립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또한 재무의 경우 재무 안정성을 높이는 것이 첫 번째이며 이후 투자 유치 기회를 잡아야 할 것으로 분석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이번 분석을 통해 만든 슬로건, HJ 중공업의 슬로건인데요. 산업의 언어로 쓴 공공의 문장으로 바다의 함정을 만들고 모두의 내일을 함께 건설하겠습니다. 이번 공모전을 통해 부산과 울산, 경남에 상당히 많고 좋은 기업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HJ중공업이 이 중 하나라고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고학년이다 보니 취업에 대해서 준비를 하게 되는데 이 취업 준비에도 상당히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학생들에게 이러한 기회를 주신 교수님들께 감사 인사 전하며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